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돈이에요.
구독자 만 명.
감사합니다.
이렇게 빨리. <laughs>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일만 구독자 기념 저희랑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저는 이제 아홉 수, 스물아홉 살인 제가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벌고 싶어 했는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맞아요. 네. 저는 서른여섯 살이고 팔십육 년 호랑이띠 서른여섯 살이고 왜 제가 절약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함-, 합니다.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우리 큰손님께서, 큰손님께서 왜 돈을 많이 벌게 됐는지, 왜 많이 돈을 벌고 싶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음, 제가 중삼 때부터 주유소 알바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나는 어린 나이에 그렇게 돈이 뭐 필요한 환경이었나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옛날에 맞벌이를 하셨어요.
어.
그래서 집에 가면은 부모님이 안 계셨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 나는 내가 만약에 내 자식을 낳으면 내가 계속 집에 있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제가 중삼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한 게 그때부터 뭔가 돈을 모아야 나중에 됐었을 때 안정적인 가정에서 내가 자식을 키울 수 있겠구나라고 제가 그걸 중삼 때부터 생각을 한 거예요.
음. 빨리 했네, 진짜.
네. 그랬던 이유가 일단 큰 것 같고, 또 하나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저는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는 걸 제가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되게 제가 직업이 많고 다양한 일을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게 약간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거에 있어서 저는 돈보다는 그런 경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경험을 정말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거기서 이게 자연스럽게 수입이 따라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돈을 되게 많이 벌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
그 이유는 또 뭐, 좀 특별한 게 있어요?
특별한 이유가 그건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자식을 키웠을 때, 음, 그리고 어머니가 되게 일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그거 어머니가 일하는 것도 막 따라가고 막 그랬었어요.
음. 아, 좀 편한 환경에서. 음.
근데 그거를 보면은 또 되게 힘들게 일하시고 하니까 나는 좀,
돈 걱정 없이.
내 돈 걱정 없이 내가 계속 옆에서 뭐 공부 이런 거 지켜봐주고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집안이 되게 어려웠던 건 아닌 거잖아요. 맞벌이 하시고 그랬으면은.
네, 맞아요.
근데 보통 그런 생각을 잘 안 하지 않나?
근데 뭐 평범보다는 그래도 조금 못 살았던 쪽에 조금 더 가까웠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그렇지 않았나.
그래서 최근에 첫- 월 천만 원씩 벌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된 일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월 천만 원씩 벌게 되었을 때, 마침내 그렇게 내가 되었을 때, 그때는 기분이 어땠어요?
음, 음.
진짜 제가
원래 평범한 회사를 다녔던 사람이잖아요.
저는 원래 세후 백팔만 원, 인턴 때 백팔만 원을 받다가 정직원이 돼서 얼마 벌었어? 백팔십? 이 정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열 배 이렇게 가까이 바, 바뀐 건데.
그쵸. 네. 근데 저는 지금 집에서 일을 하고 내가 지금은 솔직히 그 월 천만 원 벌 때보다 지금은 솔직히 많이 줄기는 했어요.
그쵸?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있으면서 생계 유지가 되고 제 그 가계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놀라실 수 있는데 막 이번 달에 천이백만 원을 썼어요. 근데 그럼에도 내 통장에는 아직 그래도 여유로운 잔고가 남아있고 이런 걸 보면은 아 진짜 행복하고 내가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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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어쩌면은 그렇게 돈을 많이 벌게 되, 되니까 그 행복을 이제 누리, 누릴 수 있는 게 자격이 주어진 거잖아요, 나에게.
네.
그러니까 돈을 절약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쓰고 싶은 마음이 클 수밖에 없겠네요.
네. 네. 그리고 제가 또 좀 돈을 많이 쓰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둘째예요.
음,
그리고 저희 집에 엄청 잘 사는 게 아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항상 언니 옷, 그리고 언니랑 신상도 비슷하니까 언니 옷 입고 제 거는 뭔가 새 거가 없었어요.
음, 음,
뭐 책가방도 다 언니 거 이러니 그리고 막 교복도 그렇고 그래서 뭔가 나는 나중에 내가 돈을 벌면 내가 사고 싶은 거 새 거 사야지?
음.
약간 이런 <laughs> 이런 마인드가 있었어요.
꿈이었네.
네, 그러다 보니 네, 네, 그쵸.
돈을 써보는 게 어떻게 보면 꿈이었네. 음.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뭐 마음껏 제가 쓰는 거에 있어서는 되게 그냥 이렇게 큰 손처럼 쓰는 편인데, 근데 저도 그 저희 친언니가 저 짠순이라 그러는 편이에요.
아, 진짜요?
왜냐면 저는 배달 음식, 술, 뭐 이런 거에 돈을 전 거의 안 써요. 그래서 저 혼자 자취했었을 때 배달 음식을 진심 한 번도 안 시켜 먹었어요.
음,
근데 저는 약간 이런 경험해보는 거에 돈을 되게 많이 쓰는 편인데, 그래서 운동, 그리고 뭐 바디 프로필 찍는 거, 그리고 골프, 그리고 골프도 이런 장비도 이렇게 사려고 하는 게 저는 그게 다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는 진짜 아까워하지 않고 막 쓰는 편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도 다 열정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하고 싶어야지 내가 하는 거고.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등록하고 안 가는 게 아니라 또 잘 가니까 어, 돈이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맨날 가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보면서 전 되게 의아했거든요. 돈을 많이 버는데 이 많이 버는 것만큼 더 쓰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허탈감이 올 수도 있잖아요.
음,
나중에 잔고를 봤을 때 내가 이만큼 일해서 이렇게 벌었는데 남은 돈이 모아놓은 돈이 이거밖에 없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게 오늘이에요.
<laughs> 그걸 몰랐다는 거지.
진심으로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이 채널을 너무 잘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한 게, 제가 지금 정말로 진짜 한 달 전까지 월천을 벌었어요.
응, 응,
근데 한 달 전까지 월천을 벌다가 딱 이제 거리두기 기간이 되니까 저도 진짜 어쩔 수 없이 돈 거의 수입이 없어지는 상황인데 제가 만약 이 채널을 안 했더라면 솔직히 되게 우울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어찌됐건 이사를 가야 되니까 인테리어 비용 나가지? 뭐 제가 그, 그 전에 써왔던 그런 패턴들이 있으니까 소비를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만약에 딱 이 상황이 터졌을 때 저 솔직히 오늘 되게 허탈했던 게, 아, 내가 그래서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잔고에 월 천만 원을 벌었었는데 그렇게나 많지는 않는 거예요.
음, 모아둔 돈이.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제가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많은 편이에요.
그쵸.
모아놓은 저축 금액이.
음,
근데 그래도 저는 월 천만 원을 작년에는 꾸준히 벌었었는데 이 정도밖에 안 남았으면 심각한데, 근데 그 이유를 오늘 보니까 <laughs> 알겠어.
그쵸.
그래서 어, 나 진짜 심각하다.
그쵸. 그리고 그게 또 딱 평생 갈 줄 알았는데 이제 잘 나가게 되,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닥친 상황에서 내 잔고를 딱 봤을 때 그 허탈감과 뭔가 불안함.
네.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왜냐면 제가 십일월에 사업자를 냈어요. 사업자를 낸 지 한 달 만에? <laughs> 왜냐면 사업자를 내면 생각보다 들어가는 비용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쵸.
그냥 삼십만 원 기본으로 기장료랑 이런 게 나가니까 너무 솔직히 오늘 설-, 되게 반성을 많이 했어요.
음,
<laughs> 그래서 진짜로 제가 이 채널을 정말 진심으로 운영을 하고 싶은 이유도, 아, 나라는 사람도 내가 이렇게 많이 벌었던 사람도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이렇게 뭔가 내가 준비해 놓은 게 없으면 한순간에
음, 음.
약간 정말 과하게 표현하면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거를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쵸. 저는 약간 보면서 좀 많이 놀랬던 게 어쨌든 자기에게 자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돈도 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은 해요.
응.
왜냐면은 어쨌든 난 계속 벌 수 있으니까 난 이 정도 써도 메꿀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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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진짜 어- 사람 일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그렇게 잘 되던 사람이 무너지는 게 더 힘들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중삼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한 걸 보면은 아시겠지만 사실 돈에 있어서 제- 저는 안정감을 되게 많이 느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있을 때 안정감을 느껴요.
네. 네.
아,
왜냐면 제가 정말로 돈이 영원이 된 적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돈이, 아, 돈이 한 십만 원이 있어서 뭐 밥을 먹어도 이게 고민이 되는 때가 있었어요.
그쵸.
왜냐면 항상 저는 회사를 다녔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살다가 그게 어, 언제였냐면 회사를 딱 그만두고 이제 프리랜서로 해야겠다라고 시작을 했었을 때 한 삼 개월 정도 됐었을 때였어요.
음,
그때는 제가 작가도 아니었고 그냥 블로그만 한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 상태가 오니까 아, 나도 진짜로 이, 이 돈에 있어서 행복감과 불안함이 완전히 상반이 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그때 절실히 깨달아서
돈에 좀 많이 좌지우지 되는구나.
네.
음.
그래서 그때도 원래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때 더 열심히 살아오면서 이거 막 이거 저거 다 알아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한 결과 이렇게 되게 많은 직업을 얻게 된 것 같아요.
음.
지금 막 엄청 불안한 건 없어요. 왜냐면 제가 네, 지금도 솔직히 여행이 한 일 년 전에 끊겼잖아요.
있으니까.
근데 저는 여행을 못 가니까 운동으로 방향을 바꿔서 운동으로 뭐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걸 찾은 거지.
네, 네, 운동으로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저는 그거로 작년에 수입을 잘 벌었어요.
벌고.
운동 콘텐츠로는 지속 가능하지 않겠다라는 걸 느낀 게 십일월.
음.
그렇게 해서 저는 아, 이제 운동도 안 되고 여행도 안 되네? 그렇게 생각했던 게 이제 경제적 자유라는 콘텐츠였어요.
음.
그래서 저라는 사람은 솔직히 제가 어딜 내놔도 굶어 죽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저는 돌파구를 찾는 스타일이고 그렇게 해서 이 채널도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음, 맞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돈도 벌고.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느끼셨으면 좋겠는 게 저는 진심으로 저는 너무나 평범 그 자체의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정말로 노력하고 열심히 한 것만으로 이렇게 월 천만 원이라는 수입을 낸 사람이거든요.
노력파, 진짜.
블로그도 정말 하루에 한 번씩 쓰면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블로그로 성장을 해서 다양한 일을 해왔기 때문에 그 성장의 기초가 된 게 열심히 한 거.
재능.
모델이나 뭐 강연 이런 것도 전혀 못했던 사람인데 이것도 이제 하다 보니까 스킬이 쌓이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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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열심히만 하면은 모든 것은 이뤄지고 저처럼 이렇게 월 천이백만 원을 쓰더라도 내가 나락으로 빠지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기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월 천만 원 버는 게 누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돈인데 누가 봤을 때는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저희가 계속 이렇게 월 천만 원 번다고 강조를 하는 게 누구나 할 수 있다고 그 금액을 보여드리고 언급을 해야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러는 거지 뭐 다른 뭐 돈 자랑하고 싶어서 이런 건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그 굉장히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고 내가 이만큼 벌어요, 나 잘 살아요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했으니까 당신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도와드릴게요. 약간 이런 거잖아요.
저는 정말 항상 제가 그 수입 콘텐츠를 올렸을 때 진짜 제 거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드려요.
음, 맞아. 막 뭘 배포해요, 자꾸.
<laughs>
<laughs>
저는 제가 수입을 번 과정들이 이게 너무 저는 쉽게 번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하나씩 제가 해왔던 노하우가 터득이 된 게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이제 월 천만 원이라는 걸 강조하면서 이렇게 들어오게끔 하는 거지 뭐.
네. 나 잘 살아요.
음.
부러워하세요. 이런 건 아닙니다.
네, 맞아요. 왜냐면 지금, 지금 뭐 <laughs> 네.
그리고 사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내가 월 천만 원이라는 그 타이틀을 붙이는 순간 나도 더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음.
진짜로 그거를 예, 지켜나가기 위해서 제가 더 노력을 하고 이런 채널도 만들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지켜나가기 위해서. 네. 네.
근데 이 월 천에서 월 이천이 되는 게 되게 어렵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 누워서 돈 벌기 채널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로 한 지금 천만 원을 유지를 하고 한 천삼백 정도까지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천까지 발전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좀 이번 연도 목표 같은 게 있어요?
이번 정도 목표는 솔직히 제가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절약. 진짜, 진짜 저 진짜 정신 차리고 한 달에 쓰는 금액을 아, 이백도 솔직히 많은 건데 제가 지금 쓰던 게 제가 이백만 원 정도로 맞춰야 될 것 같고 진짜 이건 저는 심각성을 진짜 너무 깨달아서 두 번째는 저는 정말로 실버 버튼 받고 싶습니다.
음. 음. 제가 얘기했어요. 저는 실버 버튼 있거든요. 개인 채널에서. 그래서 여기 누돈 공동 채널에서 실버 버튼 나오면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진짜 저 너무 설레고 너무 감사해요. 솔직히 유튜브가 어렵더라고요.
노력으로만 안 되죠.
노력으로 키워온 거고 솔직히 지금 저는 구독자가 낮다라고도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노력을 얼마나 했는지를 아니까 이게 너무 소중한 결과인 거야.
음. 그니까.
근데 항상 저의 매년 목표는 실버 버튼을 받기였어요.
실버 버튼.
왜냐면 이 정도 했으면 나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잘해왔고 저는 이 유튜브를 위해서 어플 회사도 퇴사를 하고
음. 맞네.
그랬던 사람이니까 더 잘하려고 실버 버튼을 받는 게 항상 목표였는데 허니블링 채널은 살짝 이게 네, 현타오고 약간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현타가 와.
왜냐면 계속 내가 노력했던 게 생각만큼 안 되니까.
음.
근데 아, 저는 저희 아로미님을 만나고 누워서 돈 벌기를 만나고 저에 맞는 컨텐츠를 만나고 제가 운동 컨텐츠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잖아요. 경제적 자유 컨텐츠 너무 행복해요. 어떻게 보면 너무 큰 목표인데 절약과 실버 버튼을 받는 것을.
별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정도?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월 천만 원이라는 키워드가 자극적으로 비춰질 수 있겠지만 저는 정말로 제가 자부하는 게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고 열심히 살아와서 그 결과를 만들었고 그 결과를 저는 누구보다 공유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돈 벌기 파트를 맡았고 신아로미님은 절약 파트를 맡았거든요.
음.
돈 벌기에 있어서는 제가 누구보다 경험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처럼 월 천만 원 수입 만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돈 벌기 믿겨 맡겨주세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제 얘기할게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